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 미술 전공하는 청년이 한 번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을 그릴 때 잘생기게 그리는 것은 너무 쉽답니다. 이렇게 잘생기게 그리는 건 눈 이렇게 크게 대칭을 잘 맞춰서 이렇게 대충 그리면 잘생기게 그릴 수 있답니다. 그런데 정말 어려운 건요, 걸작품은요, 못생기게 그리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살짝 살짝씩 이렇게 틀고 이렇게 만드는 게 정말 많이 공을 들여야 못생기게 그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얼굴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번 방송가족 여러분, 거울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열심히 만드신 것 같죠? 한번 옆에 사람 계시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걸작품이시네요 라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얼굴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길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인생의 길을 만들 때 그냥 쭉 뻗은 탄탄대로 고속도로는 정말 쉬운 길이죠. 만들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굽어 돌고 대칭도 안 맞고 삐뚤삐뚤한 그 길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걸작품을 창조하시는 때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우리 생각에는 딱 해서 고속도로로 가나안 땅까지 쫙 한 번에 갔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40년을 삐뚤빼뚤 삐뚤빼뚤, 그 40일이면 충분한 거리를 40년 동안 돌리십니다. 왜 그럴까요? 영적인 정결함과 거룩함과 온전함을 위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걸작품을 만들기 위해서이죠. 실제로 40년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바네에서 하나님을 원망했었지만 40년 뒤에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점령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그 이스라엘 백성의 견고한 믿음을 보시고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혹시 그 40년의 광야 학교를 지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걸작품이 되는데 여리고를 점령하라는 그 커다란 미션, 그 커다란 사명과 인생의 그 목표를 이루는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걸작품을 만들어가는 삐뚤빼뚤한 길을 만들어가고 계시지는 않을까요? 우리 앞에 코로나라는 여리고를 지나왔습니다.
경제 문제라는 여리고가 여전히 내 앞에 버티고 서 있습니다. 자녀의 문제라는, 가정의 문제라는 여리고이죠. 하나님은 전진하라고 명령하시는데 때로는 그 너무 거대한 여리고 앞에서, 그리고 내 인생의 삐뚤빼뚤한 길 앞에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원망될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걸작품을 만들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입술을 정결한 걸작품으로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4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술은 원망의 입술이었습니다. 그러나 40년 후 이스라엘 백성의 여리고를 돌 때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침묵하는 거룩한 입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어떤 입술입니까? 제 평생에 잊지 못할 군인이 계십니다. 공군 학사 장교로 제가 복무할 때 그때 당시 김은기 대장님, 공군 참모총장이셨던 장로님이셨어요. 제가 중위로 있을 때 그 별 4개이셨던 김은기 장로님, 대장님께서 저희 부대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아시죠? 난리가 났습니다. 김은기 참모총장이 헬리콥터를 타고 저희 부대에 내리니까 그 전날부터 막 팍팍팍팍팍팍 다 닦고요. 화장실에 정말 저희 침상보다 화장실 바닥이 더 깨끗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닦았습니다. 그리고 김은기 대장님이 저희 부대 방문하셔서 기지 교회에 모든 장병들을 모아놓고서 이야기하시는데 그것이 되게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 김은기 장로님께서 저희들을 다 모아놓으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여러분 저 장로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대장님이요, 장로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저 김은기 장로는 일어나자마자 두 가지를 고백한답니다. 첫 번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두 번째, 하나님 오늘 하루 내 인생 최고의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신께서는 실제로 그 인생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최고의 날들을 선물해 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분 이 공군에 부임하시고 나서요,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고 김은기 대장 지금까지도 존경받는 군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분은 아침마다 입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켰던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 최고의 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놓고 우리의 인생을 놓고 우리 인생 앞길에 삐뚤빼뚤한 길을 지나가면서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의 입술을 거룩하고 온전한 걸작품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든 사람들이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나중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인생의 그 굴곡을 지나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굴곡진 길들도 하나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것이고 내가 정금과 같이 하나님께, 우리 가정이 정금과 같이 하나님께, 우리 자녀가 정금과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날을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우리의 입술이 걸작품으로 창조되는 그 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